열 시 삼십팔 분이고요. 강원도 속초로 떠납니다. 속초로 출발!
이천이십일 년 나에게 쓰는 편지. 내가 언제부터 속초로 해돋이를 오게 됐는지 기억하지? 작년 이맘때 한참 푹 빠졌던 드라마 남자친구 때문이야.
몇 살일까? 청포도 같다.
송혜교의 대사 한마디에 청포도 청년 박보검의 입덕 포인트가 됐지. 그때 찾은 드라마 촬영 장소는 아직도 생생해. 바다는 그대로인데 일 년 만에 다시 찾은 난 드라마처럼 달라졌지. 아마 이천이십일 년 새해 속초를 다시 찾는다면 지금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또 변해있을 거야. 회사는 늘, 치열한 경쟁은 늘 나를 파도처럼 휘몰아치거든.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너를 생각하는 것은 나의 일이었다. 파도를 치는 건 바다의 일이야. 그러니까 파도를 탓할 게 아니라 그 속에서 살아남은 스스로를 위로해야지. 칭찬해주고 싶은 게 있어. 산더미 같은 태풍이 몰려와도 휩쓸려가지 않고 꿋꿋이 버텨낸 거. 기억하지? 지난해 초에 갑자기 발령났던 거. 그때가 벌써 두 번째야. 속으론 정말 화가 났지만 겉으로 티를 내진 않았어. 그리고 결심했지. 를 떠나야겠다. 알잖아. 외풍이 그렇게 불어올 때마다 난 또 내 길을 찾았던 거. 그래서 발견한 돌파구가 유튜브였어. 작년 한 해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이제야 겨우 내 색깔을 찾게 된 것 같아. 물론 올해도 욕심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을 순 있어. 그래도 절대 포기하지 마. 멀리 길게 보고 가는 거니까. 내 영상을 보는 단 한 명의 구독자가 있다면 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초심을 잃지 마. 그리고 올해도 꼭 한 번은 어디론가 훌쩍 여행을 떠났으면 좋겠어. 작년 사월 멜번처럼 말이야. 이천십구 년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봤는데 멜번에서 보냈던 그 짧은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. 일상의 탈출이랄까? 일상을 탈출해 그렇게 순수하게 보냈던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. 결과가 나쁘다고 과정까지 부정하지 마. 그 순간 행복했다면 그걸로 만족해. 어쩌면 내년엔 나이 한 살 더 먹었다고 꿀꿀해 할지도 몰라. 그런데 그런 낮은 자존감은 안 어울리는 거 알지? 나는 지금의 내 모습을 엄청 사랑해. 그리고 내 나이까지도. 왜냐면 내가 그냥 나이를 먹은 게 아니거든. 적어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았다고 생각해. 겉으로 보여지는 숫자적 나이가 아니라 인생을 치열하게 살아온 내 삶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사람을 만나길 바래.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오늘을 사는 난 변하지 않을 테니까. 이천이십 년 당신을 응원합니다.
가지 말라는데 가고 싶은 길이 있다. 그것이 인생이고 그리움. 바로 너다.